자, 시작.
안녕하세요. 주하티비의 주하입니다. 오늘은 간식 먹기를 해볼 거예요. 자, 먼저 이건 쿠쿠다. 이거를 뜯어가지고 음,
무슨 맛이에요?
우유 맛이요. 우유 맛이 진짜 맛있어요.
식감이 어때요?
맛있어요.
부드러워요? 딱 뭐 까끌까끌해요? 이런 거 물어본 건데. 식감.
음, 아니요, 저는 부들, 부들, 부들. 자, 그 다음은 빼빼로. 녹색이지만 이거는 민, 민트? 아닌데. 일단 먹어볼게요. 음, 녹차 맛이요.
아, 녹차 맛 빼빼로예요?
네.
음.
그 다음, 짠!
그건 뭔가요?
이거는 치토스예요. 치즈 맛.
치즈 맛이에요?
네.
음.
치즈 맛이 맛있어요, 진짜. 전 두 개씩 먹을 거예요. 자, 그 다음은 초코파이. 자, 초코파이 한번 먹어볼게요. 음, 맛있겠네요. 먹어볼게요. 초코맛이요. 초코맛이어서 초, 초코파이인가 봐요.
아, 사고 났다, 사고 났어.
초코맛, 초코파이. 진짜 초콜릿. 이거는 진짜 초콜릿. 자, 이거 봐요. 킨더조이 초콜릿. 이렇게 했죠?
미안하다. 선생님이 미안해. 다른 학교라도 꼭 붙어라. 알았지? 안 그래도 다른 사립학교 시험 봤습니다. 일단 지금 표정까지 몰라.
그래.
근데 왜 앞니빨로 안 먹고 옆으로 먹는 거예요?
겠어.
여기가
더 붙어?
여기 찢어졌어요. 이,
저 선생님,
입이 찢어졌어요?
이 마늘.
어, 그랬군요.
그 실내화 제 거 아닌데.
그 다음 콘칩 먹어볼게요.
아,
옥수수 맛이에요. 옥수수.
음, 옥수수 맛이에요?
콘칩.
저 한 번 안아주시면 안 돼요? 저 육 년 동안 되게 힘들었는데.
무슨 맛이에요?
옥수수요.
아, 옥수수 맛이에요?
아까 말했잖아요. 말했잖아요. 옥수수. 뭐야, 이거 뭐야? 고구마칩.
그건 고구마 맛인가 봐요.
음, 그렇겠죠?
반짝반짝거리는데 그건 뭐예요?
뭐야?
위에 꿀 발라진 건가요?
꿀 맞아요. 꿀.
그럼 꿀맛, 고구마하고 꿀맛하고 같이 나요?
네, 같이 마요.
그렇군요.
아, 오늘 이렇게 먹어봤어요. 초코파이, 코코다스, 어, 녹차, 빼빼로, 콘칩, 초콜릿, 아니 킨더 초콜릿, 음, 고구마칩까지 먹어봤는데 어떠셨나요? 재밌었나요? 그러면 다음에 또 하겠으니까 구독 꼭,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